한국은 흔히 아파트 공화국이라 불립니다. 높은 집들은 많아졌지만 자연은 멀어지고 이웃은 낯설어졌습니다. 이제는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. 그래서 대구시는 간선도로로 둘러싸인 대규모 지역 전체를 통으로 개발하는 슈퍼블록 방식과 주민 누구나 도보 오 분 안에서 일상생활에 필요한 시설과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대구형 오 분 동네 계획을 세웠습니다. 이것이 바로 대구 대규모 노후주택지 통개발 마스터플랜이 그리는 미래입니다. 통개발 마스터플랜은 고층 아파트만 짓는 게 아니라 삼십 퍼센트 이상은 중저층 주택으로 채워서 다양한 주거 형태가 어우러지게 합니다. 이제 단순히 집 몇 채를 고치는 수준이 아니라 동네 전체를 새로운 생활권으로 바꾸는 획기적인 시도가 시작된 것입니다. 과거 오십여 년간 그대로였던 노후 주택지가 이제 앞으로의 백 년을 책임질 공간으로 바뀝니다. 대구의 미래 백 년, 우리 동네부터 시작합니다.